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뱀.
지금 이제 헹기포스의 주차장에 도착했고요. 여기 올라가면 여기 폭포가 있는 것 같고, 추워요, 추워. 이제 올라갈 건데 한 시간 정도 걸린대요. 중간에 올라가면서 이제 midpoint에 있는 폭포 근처에서 샌드위치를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출발! 지금 이제 폭포 보이는 데서 오늘 싸온 햄버거 나오나? 싸왔어요. 여기 올라가다가 중턱쯤에서 양을 발견했어요. 양. 좋아?
이렇게 아무것도 없긴 해.
이거는 메인 폭포는 아니고 좀 작은 폭포? 다 올라왔어요 이제. 그렇게 힘들지, 초반에 언덕이 좀 가팔라서 처음에만 좀 힘들었고 지금은 평지고 다 왔어요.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단층이 이렇게 막 있어요.
그리고 그 층이 지는 데마다 이렇게 빨간 띠? 그러니까 뭐 황토겠죠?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진짜 이국적이에요, 풍경이.